잠깐만 내가 전화할게. 네, 관계자 외에 진입금지라고 써있는데 왜 여기 들어가 있는겨? 무슨 관계가 있는겨? 어? 아따, 차. 어미. 이렇게 그냥 낚시꾼들이 많아요. 예? 차 보세요, 차. 차 봐, 차. 어휴, 못 하겠다, 여기는. 사람 너무 많아서. 형님! 내가 봤을 때 짐발이 300m야. 못이야, 못이야. 이거 뭐, 붕어 한 마리 잡자고. 어? 어떻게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희는 30m 이상은 짐바리 안 합니다.
아니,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300m, 400m 짐발이 해갖고 낚시를 하냐고.
No no no.
그지?
아, 우리는 저런 짐바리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 솔저님이 딴 데 둔벙이 있대요. 거기는 차대기도 좋고 본부석 하기도 좋대. 글로 가자고.
아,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아니잖아.
아, 30m 이상은
내가 봤을 때 집 날르고 바로 취침인데?
우리는 3보 이상 승차.
그렇지.
30m 안쪽에서 짐바리 끝.
그렇지. 그렇지.
그 이상은 안.
이게 바로 주말꾼의 비애입니다, 여러분. 원래 가려고 했던 포인트에 갔더니 낚시꾼이 12명이 앉아있어요, 12명이. 포기, 포기. 딴 데로 가자. 예, 안녕하세요. 화면에 나오셔도 돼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돈 나오면 안 돼요.
그러면 손만.
예.
손만. 화면에 나오시면 안 된대.
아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여기는 힘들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laughs> 지금 벌써 한 분 들어가 계세요.
아니, 응. 예?
스태프분, 은소 한 잔 자리 잡고 계세요.
아, 그 자리 잡는데요? 지문.
들고 가셨죠?
진짜요?
예.
환장하겠다.
일단 가시죠. 아, 여기가 좋을 텐데.
응. 아니, 근데 저희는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나오는데요.
고기가 목적이 아니라고.
30m 이상. 30m 이상은 짐바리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아이고, 진짜.
야, 포인트는 찍긴 해.
포인트는 죽이네.
포인트는 찍긴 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니, 왜 여기 와 있어요?
예?
작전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솔저 아니야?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야, 씨, 야, 모자 쓰고 있다가 모자 벗으니까 갑자기 몰라보겠다. 여기는 그냥 한 세대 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딱 분위기가 그거야. 두 대, 세 대 피고 하는 그런 분위기. 분위기는 좋다.
분위기 좀.
입질.
너무하라고, 너무하라고.
아, 그래? 형님, 봐봐. 분위기를 딱 봐봐. 우리가 와서 지금 자리 잡으면 어르신들 낚시를 못 하는데. 그러면 뭐 밤까지 기다렸다 낚시야?
그러면 다?
딱 판단이 딱 쓰는 거지.
야, 그리고 여기까지 짐바리를 어떻게 하니?
딱 그림.
너 생각을 해봐라.
그러니까.
짐바리 했잖아.
이거 없는데, 찌가? 어허! 오! <laughs> 미치겠다. 그 와중에 구구리 어때요? 와. 야, 그 와중에 구구리. 아, 돌겠다, 진짜. 바늘까지 삼켰어. 아, 이런 흉악한 놈. 야, 들어가라. 너 살려줄게. 답답하다, 답답해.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은소 거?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와, 대박. 쌍거리.
은소 거야?
쌍거리 어때요? 무슨 쌍거리인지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은소가 은소 거니?
자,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쌍거리는 쌍거리인데 무슨 쌍거리인 줄 알아? 자, 봐봐. 붕어 플러스 피레미. <laughs> 어때요? 1 플러스 1 어때요? 1 플러스 1 어때요? 야, 너는 뭐냐?
안녕하세요.
자, 붕어하고 <laughs> 옆에 피레미가 지나가다가 제가 바늘을 두 개를 달았거든요. 입질이 없어서. 근데 지나가다가 걸렸나봐. 피레미는 배에 꼈고 붕어는 정확하게 흡입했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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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야, 조만한 녀석이 힘 끝내주네. 아, 오후까지 한번 계속 낚시해 보겠습니다. 몇 마리 더 나올 것 같아. 오, 허이 좋다. 오, 허이. 형님, 이거 어떻게? 아, 살림망 나한테 있구나.
조그만한 팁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이렇게 에코레저에서 나오는 껌딱지 글루텐인데 여기 보면 절취선이 있어요. 이 절취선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확 뜯어버리면 요 쓰레기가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낚시 갈 때 날아다닐 수도 있고 또 잘 챙기셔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요렇게 요 정도만 뜯어요. 요 정도만 뜯고 지퍼팩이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3분의 1만 뜯은 상태에서 지퍼팩을 열고 이렇게 뜯어주시면 얘는 끝까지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글루텐을 다 쓰고 지퍼팩을 닫아서 바로 쓰레기통에 넣으면 이 꼬리만 따로 버리진 않아도 되니까 나중에 쓰레기를 별도로 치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갓. 좋은 꿀팁인데 그거? 그건 나도 예상치 못했던 건데? 와, 정말 천재인데? 어때요? 고기 뛴다. 자, 오전 10시에 집을 나서서 지금 대편성을 완료한 시간이 저녁 6시 반입니다. 도대체 몇 시간을 도는 거야? 도대체 얼마나 큰 게 나올라 그러는 거야? 벌써부터 체력 방전이에요. 하지만 남은 에너지 쏟아 부어서 밤낚시 집중해서 대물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밤낚시 스타트. 아, 뭐요? 이거 뭐요? 아, 봤어요? 와, 이거 뭐요? 뭐 이런 황당한 일이 있디야? 아, 너무 일찍 챘나? 야, 집중력의 문제였네. 야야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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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핸드폰.
촬영이 안 됐다. 조졌네, 씨.
촬영 안 됐다고?
네.
왜?
녹화부터 눌렀는데 안 눌렸나 봐.
녹화 지금 눌러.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뜰채 뜨는 거부터는 들어갔어요.
아, 임피디 뭐 하는겨? 어? 지금 밥 먹고 있다가 찌를 질질질질질 끌고 가는 걸 늦게 봤어요. 그래갖고 지금 달려와서 챔질 했는데, 야, 그렇게 쳐다보고 있을 때는 안 올리더니 밥 먹고 있는데 찌를 올리네. 환장하겠네. 봐봐. 여기 붕어가 이뻐. 어?
형, 앞에 라이트 좀 꺼주고. 캡라이트.
자, 봐봐. 이쁘죠? 여기 붕어가 이뻐요. 힘도 죽여주네. 일단은 요거는 살림망에 좀 넣어놓고 내일 아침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밥 먹다가 달려와서 먹던 거 마저 먹고 이따가 다시 낚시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야, 얘는 월척 된다. 어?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쌍거리 하신 거예요?
얘, 잡아봐, 이거. 어때, 이거. 얘는 월척 돼. 그지? 월척 되겠지?
네. 월척 넘는다, 이게.
와우. 오, 예. 예, 예. 있어. 알았어, 이 새끼야. 월척밖에 안 되겠다.
딱 월척이네, 그죠? 턱걸이. 턱걸이, 턱걸이.
자, 고기 좋습니다.
턱걸이.
딴짓을 해야지 붕어가 나오는구만. 응? 딴짓을 해야 붕어가 나와. 자, 어허, 이쁘다. 아, 입질이 하도 없어가지고. 잠깐, 잠깐, 잠깐. 입질이 하도 없어가지고. 입질이 하도 없어서. 야, 알았어. 잠깐만 인터뷰 잠깐 하고 가자. 입질이 하도 없어가지고 핸드폰을 보고 딴짓을 하고 있었는데 정면을 딱 보니까 찌가 꼭대기까지 쭉 올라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손맛 좋다. 아, 붕어 이쁘죠? 아, 나 요즘에 왜 이렇게 잘 잡는겨? 어부야? 어부야 뭐야? 바로 방생하고 좀 더 집중해서 더 큰 씨알 노려볼게요. 형 바빠서 멀리 못 나가나? 아우, 이제 계속 핸드폰만 봐야 되겠어. 어째 이렇게 그냥 하루 종일 입질 없다가 핸드폰 쳐다보고 있으니까 입질이 와. 아유, 텔레비를 한 대 갖다 놓고 아예 그냥 보고 앉아 있을까? 자, 조명 끄고 또 계속 낚시 집중해 볼게요.
제가 저령님 자리에서 도둑 낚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살림망에 <laughs> 넣어 놓고요. 밤새 새끼 쳐서 불었다고 거짓말 할 거거든요. 몇 시인데 안 일어나는겨? 일어나봐요. 문 열어서. 아니, 몇 시인데 아직도 자?
뭐 있어?
뭐, 늘 하던 거? 평균?
입질 없었어?
예. 잘라고 또.
야, 너 뭐야? 어?
아, 일하다 왔어.
너 뭐야, 정체가?
일할 때 멀끔합니다, 여러분.
옥장판 팔러 다니는 거 아니야?
정수기. <laughs>
형, 드디어 잠에서 깬 호랑이가 낚시를 하러 갑니다.
배 아파. 봐봐요. 어제 현장에 도착해가지고 환경 정화 운동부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중에 내가 한문을 잘 못 읽어서 그러는데 아이디가 비류님인가 그럴 거예요. 맞죠? 비류 맞아?
저는 못 봤어요.
비류님인가, 그 구독자님 중에 비류님인가 계신데, 제가 그 전에 환경 정비라고 계속 표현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 비류님께서 정정을 해주셨어요. 그 환경 정비보다는 환경 정화가 아마 옳은 표현일 것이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환경 정화라고 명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희창아, 국내 최초요? 정장에 넥타이 메고 낚시 어때요?
왜 그래요?
정장에 넥타이 메고 낚시 어때요?
낚시도 이제 품격 있게 해야지.
멋은 있어?
저력님 지금 오랜만에 무리해서 낚시하셔서 체력이 완전 방전된 상태라 주변 청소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Let's go.
희창아! 희창아!
이거 봐, 이거 봐. 에코레져 글루텐 쓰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 버리고 다녀요. 강원도에 큰 산불이 나서 수십 년간 갖고 온 나무들이 다 탄 거 아시죠? 그게 이 담배 꽁초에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낚시하시는 분들, 담배 태우시는 분들 다 좋은데 본인이 태운 꽁초는 반드시 불을 끄고 가지고 온 쓰레기에 꼭 되가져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소중한 산림은 지켜야죠.
자, 낚시터를 지키는 우리의 작은 실천, 청소 캠페인 clean up 오늘도 실천했습니다. 제가요? 저는 어제 와서 조금 주웠고 오늘은 희창이가 수고를 해줬습니다. 수고했어. 자, 여러분들 낚시 오셔가지고 환경 정화 운동 하실 때 본인이 낚시했던 자리 치우는 거는 물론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줍는 것도 중요한데 뒤처리도 중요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쓰레기를 담아 놓으셨으면 여기다 놓고 가시면 안 됩니다. 꼭 차에 싣고 가져가셔서 집에서 해결하시길 바랄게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쓰레기 싣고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다 딱 실어.